조화는 쉬 움직이지 않는 법. 허나 죽음이 있는 곳에는 생명 또한 있으니.
바람에 실려온 소문 없습니까? 마녀들의 일에는 관여하지 마십시오. 낯선 사람을 주의하십시오.
여긴 여행자들이 많지 않죠. 썩은 작물이라도 다시 자라는 법이죠. 흠, 본토인인가요? 서야 땅에 파멸이 내리기를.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본토인이요. 마녀들의 일에는 관여하지 마십시오.
당신 일이나 신경 쓰세요. 제 일은 제가 할 테니. 썩은 작물이라도 다시 자라는 법이죠.
바람에 실려온 소문 없습니까?
앞길이 평온하기를. 낯선 사람을 주의하십시오.
무언가 배우려고 왔느냐? 빠르고 정확하게 공격하고
네가 가져온 힘은 생명을 무겁게 짓누르는구나. 균형을 되돌려야만 한다. 이 대지는 자애롭고 강력하나니 그 심장이 우리 아래 요동치는도다. 조화는 쉬 움직이지 않는 법. 허나 죽음이 있는 곳에는 생명 또한 있으니 이는 그 무엇에게도 불가피한 순환이라. 그것을 올가맬 수 있는 피조물은 없도다. 사악한 마법은 사라지리라. 후, 순환은 계속된다.
생명에는 운율이 있는 법 들리느냐?
이 안에 담긴 타락을 제거했다. 가시 예언자들이 스톰송을 방문해 네 저주받은 나무를 정화해줄 것이다.
뭘 도와드릴까요?
당신 일이나 신경 쓰세요. 제 일은 제가 할 테니. 이 땅은 저주받았어요.
여긴 여행자들이 많지 않죠. 썩은 작물이라도 다시 자라는 법이죠.
그래, 듣고 있어. 용무는 칼질 키면 될 거요. 옆에서 성가시게 굴지만 않으면 더 빠를 것이고.
그렇게 빨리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난 내 작업 방식을 알려주지 않는다오. 제동 나으리.
집사람은 부끄럼쟁이랍니다, 제동님. <laughs> 마음 쓰지 마십시오. 따뜻한 우유 한 잔 드릴까요?
아, 네, 고마워요. 우리 앞에 긴 여정이 기다립니다. 힘을 지배하지 못하면 힘에 지배될 겁니다.
전 아버지의 유산을 받듭니다. 예, 누나가 부탁한 걸 생각하던 참이었습니다. 떠오르는 사람들이 조금 있는데 그중 몇 명은 설득이 좀 까다로울 겁니다. 지금 보랄러스에 계시는 파이크 수사님이 첫 번째 선원입니다. 파도 현자도 없이 배를 띄울 순 없지요. 선임 포수로는 타렌폴드 부관이 제격이겠군요. 아직 경계의 언덕에 있을 겁니다. 먼 바다 사냥꾼 기지에서 보시죠. 거기서 나머지 선원들을 찾을 겁니다.
도움이 필요하시오? 파도의 흐름을 두려워하지 마시오. 하, 물길에 직접 오르는 것은 정말 오랜만이라오. 허나 몰락한 파도 현자들의 유산을 재건하는 일이라면 내가 함께 할 수 있을 것이오. 게다가 제독님의 남동생께서 부탁하시는데 어찌 여부가 있겠소.
안녕하십니까? 강풍에도 닻이 흔들리지 않.
지시를 내리시겠습니까?
지금껏 내가 해치우지 못한 괴물은 없었다. 어떤 야수든 내 먼 바다 사냥 저보고 뭘 해달라고요?
껄끄러울 수 있겠지만 나는 바로 당신 같은 믿음직한 일 등 항해사가 필요하오.
그걸 칭찬이라고 하는 겁니까? 저는 먼 바다 사냥꾼을 이끄는 선장입니다만.
그 사실엔 변함이 없소. 얼라이언스의 깃발 아래 여러분 모두와 함께 출항하는 것이 내 바람이오.
얼라이언스? 호드에게 빚을 갚아줄 기회라는 겁니까?
물론 그럴 것이오.
진작 그렇게 말씀하시죠, 선장님.
좋았어! 이 이상 가는 선원은 세상에 없겠군. 채비를 갖추고 따라오시오. 필요한 사람이 아직 더 있습니다. 모두와 이야기를 마치시면 안개파도 부두에서 만나시죠. 당신보다 더 뛰어난 갑판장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십시오. 제독께서는 최고의 인재를 원하십니다.
얼른 말해보시오. 흠, 알았소. 나는 은퇴했다고 하지 않소.
이렇게 황홀한 물건을 만들어 놓고 석양을 향해 나아가고 싶지도 않습니까? 너무 아름답잖아요.
당신 물러설 생각 없죠?
<laughs> 물론이죠.
집은 내가 보면 되잖아, 여보. 가서 모험을 즐기라고.
알았소. 대신 내 배에 흠집이라도 나는 날엔 한 소리 들을 각오는 해두시오.
바다의 딸에게 할 말이라도 있나요? 누구나 위대한 자신만의 유령, 이름이 필요한 법이죠.
함선에는
어떤 게 좋을까요?
안두인의 분노호요. 모두가 그 앞에 벌벌 떨 겁니다.
제게는 여명을 항해하는 자처럼 보이는군요.
얼라이언스의 사자 사랑은 각별하니 사자 심장호는 어떻겠습니까?
티핀의 선율. 그거 멋진데요, 어머니. 모두 멋지네요. 용사님, 선택은 당신 몫이에요. 어둠이 세계를 잠식하게 두진 않을 겁니다.
얼라이언.
틱핀의 선율호라. <laughs> 좋은 선택이군요. 파이크 수사, 그럼 부탁드릴까요?
물론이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 하늘의 폭풍이여, 머나먼 바다의 파도여, 그대들의 힘을 이 배에 불어넣어 파괴의 심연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다오. 이 배가 드넓은 바다에 하나 되어 우리가 늘 바다와 함께하길. 바다에서 바다로, 폭풍에서 폭풍으로, 파도에서 파도로.
힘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세상을 불태울 수 있습니다.
항구에서 만나자 하셨을 땐 뭘 염두에 두신 건지 감을 잡을 수가 없었는데 정말 대단하군요.
쿨티라스와 얼라이언스는 맹호의 결속을 다진 사이였죠. 다시 맺어진 그 결속을 이제 모두가 확인할 거예요.
이보다 더한 증표가 있을까요, 제동님? 배 이름은요?
티핀의 선율호예요.
어, 제이나님.
이 배와 선원들이 명령을 기다린답니다. 쿨티라스를 대표해 국왕님을 섬길 거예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얼라이언스의 일원이 되신 걸 환영합니다. 정당한 목표가 있다면 싸울 수 있겠죠. 빛의 이름으로 승리하세요.